천연 두부모래 버터앤치즈. 진공 압축 포장을 해서 먼지 날림과 부서짐을 최소화했어요. 아니야, 선물! 선물이야. 먼저 진공을 풀어주고 잘 뜯어서 어, 두부모래를 칠, 팔 센티미터 높이로 골고루 잘 깔아주려고 합니다. 두부모래를 채울 때 먼지가 거의 날리지가 않았어요. 옆으로 잘 펼쳐주고 새로 한 봉지를 더 뜯어서 더 많이 채워볼게요. 마지막까지 탈탈탈 털어줍니다. 이 밀리미터의 초극세 입자 두부모래예요. 소변을 보고 나서 삽으로 두부모래를 응고된 거를 퍼 올렸는데 어, 이 정도로 잘 뭉쳐지는 편입니다. 이제 두부모래를 뒤처리하기 위해서 용해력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. 어, 두부모래를 물에 넣으면 이렇게 바로 잘 흔들면 바로 잘 풀어지네요. 가느다란 입자라서 용해력이 되게 뛰어나기 때문에 어, 변기에 버려도 되고 뒤처리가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. 먹는 거 아니야.
뭐야? 봐봐, 손 봐봐. 왜? 한 이 정도야. 한 이 정도? 어, 좀, 한 이 정도지? <laughs> 발바닥? 발바닥은 싫어요. 어디 얇다, 얇다, 얇다. 싫어요. 알았어. <laughs> 또? 더워. <laughs>